하나뿐인 딸의 결혼식장. 인생에서 가장 기쁘고 행복해야 할 날이었습니다. 턱시도를 곱게 차려입고 누구보다 늠름한 모습으로 딸의 손을 잡고 버질로드를 걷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국 기어가다시피 해서 결혼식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 몸은 마치 유리 조각 위를 걷는 것처럼 아팠고 한 걸음 한 걸음이 지옥 같았죠. 차마 딸의 손을 잡고 입장할 수 없어서 멀리서 바라만 봐야 했습니다. 양복 안에는 땀이 비오듯 흘렀고 얼굴은 통증으로 일그러져 있었죠. 딸을 축복해주고 싶은 마음은 가득했지만 제 몸은 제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서러움과 아픔은 정말 겪어본 사람만이 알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통풍이라는 녀석과 제대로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 통풍이 왔을 때 저는 그게 통풍인지도 몰랐습니다. 발가락이 좀 쑤시네, 무리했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그런데 다음 날 발가락이 퉁퉁 부어오르면서 마치 끓는 물에 담가놓은 것처럼 뜨거워지고 살짝만 스쳐도 비명을 지를 정도로 극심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급하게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은 통풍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한마디 덧붙였죠. 평생 약을 먹어야 합니다. 그때의 절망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술도 끊고 고기도 줄였습니다. 통풍에 나쁜 음식이라는 건 쳐다보지도 않았죠. 하지만 통증은 약을 먹을 때만 잠시 가라앉을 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제 몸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의 악순환을 끊으려면 다른 길이 필요했습니다. 단순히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평생 약에 의존해야 한다는 의사의 말은 저에게는 통풍을 해결할 방법은 없다는 절망적인 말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통풍 때문에 아들 결혼식에 기어서 들어간 이 아빠의 서러움을 다른 분들은 절대 겪지 않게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통풍의 근본 원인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논문을 찾아보고 관련 서적들을 섭렵했습니다. 왜 약을 먹어도 통증이 계속될까? 정말 평생 약을 먹어야만 하는 걸까?
수많은 질문들을 던지며 해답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통풍약을 끊고도 통풍을 완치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가 겪은 고통과 좌절, 그리고 그 끝에 얻은 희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통풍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통풍의 굴레에 갇혀 희망을 잃어버린 분들에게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드리고자 만든 저의 진짜 실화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통풍의 늪에서 벗어났는지 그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더 이상 통풍 때문에 삶의 중요한 순간을 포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당신의 삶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처음 통풍이 왔을 때 저는 그게 통풍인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발가락이 좀 쑤시고 욱신거리는 게, 아, 어제 좀 무리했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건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깨자마자 발가락에 느껴지는 통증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살짝만 움직여도 마치 깨진 유리 조각들이 발가락 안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았죠. 발가락은 이미 퉁퉁 부어올라 있었고 피부는 빨갛게 변해 있었으며 마치 끓는 물에 담가놓은 것처럼 뜨겁고 후끈거렸습니다. 이불이 스치기만 해도 비명을 지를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이건 단순한 통증이 아니구나라는 섬뜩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힘겹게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발을 보더니 별다른 검사 없이 단번에 통풍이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진단과 함께 저에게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 한마디는 제 삶의 희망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통풍에 걸린 것도 모자라 이제는 약에 의존해 평생을 살아야 한다니. 억울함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 이후로 제 삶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통풍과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었고 술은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 통풍에 나쁜 음식이라는 건 쳐다보지도 않았죠. 회식 자리에서 맛있게 구워지는 삼겹살 냄새를 맡으면서도 저는 고구마만 씹었고 시원한 맥주 한 잔 대신 씁쓸한 보리차를 마셨습니다. 친구들은 내가 무슨 죄인이냐며 놀렸지만 저는 그럴수록 더 철저하게 식단을 관리했습니다.
통풍의 고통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통증은 마치 제 몸속에 숨어 사는 유령처럼 약을 먹을 때만 잠시 자취를 감출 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제 몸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통풍 발작이 찾아올 때면 저는 다시금 침대에서 몸을 웅크린 채 고통에 신음했습니다. 통증은 점점 더 자주 찾아왔고 발가락뿐만 아니라 발목, 무릎까지 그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약을 먹어도 통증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저는 점점 무력해졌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의사의 말은 더 이상 조언이 아닌 저의 미래를 결정하는 절망적인 예언처럼 들렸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을요. 의사는 저에게 요산 수치가 높아서 통풍이 생긴다고만 말했습니다. 마치 수치가 높으니 약으로 낮추면 된다는 단순한 공식처럼 말이죠. 하지만 통증은 여전히 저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요산 수치를 관리하는 것이 통풍을 치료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면 왜 저는 계속해서 아파야 했을까요? 저는 이 고통의 악순환을 끊으려면 다른 길이 필요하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평생 약에 의존해야 한다는 의사의 말은 저에게는 통풍을 해결할 방법은 없다는 절망적인 말처럼 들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해 스스로 통풍의 진짜 원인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박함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저는 통풍을 이겨내기 위해 관련 서적을 뒤지고 여기저기서 정보를 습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통풍의 주범이라고 알고 있는 요산은 통풍의 원인이 아니라 그저 결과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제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걸 좀 더 쉽게 비유해 볼까요? 당신의 집 욕조에서 물이 넘쳐서 바닥이 흥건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바닥에 물통풍 통증을 닦아내는 데만 급급할 겁니다. 열심히 물을 닦아내지만 수도꼭지 염증은 여전히 틀어져 있고 물은 계속 넘쳐 흐릅니다. 이 상황에서 바닥에 물을 닦아내는 약만 평생 먹는다면 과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까요? 통풍약이 바로 이 바닥에 물을 닦아내는 행위와 같았던 겁니다. 요산 수치를 낮추는 것은 단지 넘쳐 흐르는 물을 억제할 뿐 물이 넘치는 진짜 원인, 즉 수도꼭지를 잠그는 행동이 아니었던 거죠. 저는 이 깨달음을 얻고 나서야 왜 통풍약을 먹어도 통증이 반복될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했습니다.
통풍의 진짜 원인은 바로 우리 몸의 신진대사 균형이 깨지면서 발생하는 만성염증이었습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면 이 염증이 우리 몸에 쌓인 요산을 바늘 모양의 결정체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이 뾰족한 결정체들이 관절을 찔러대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통증, 바로 통풍 발작이 일어나는 겁니다. 마치 거대한 용광로 우리 몸가 과열되어 비정상적으로 끓어오르면서 쇳덩이 요산 결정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았죠. 저는 지금까지 요산 수치라는 쇳덩이의 양만 줄이려고 애썼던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용광로 자체의 온도를 낮추는 것, 즉 몸속 염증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서야 저는 요산 수치에만 매달리는 것을 그만두고 몸속 염증을 잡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염증의 원인이 되는 식습관을 바로잡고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기 위한 저만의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통풍의 나쁜 음식을 피하는 수동적인 노력을 넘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적극적인 노력으로의 전환이었습니다. 저는 마치 미로 속에서 헤매다가 드디어 출구를 찾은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무작정 고기를 피하거나 맥주를 멀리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어떤 음식이 내 몸의 염증 수치를 높이는지, 어떤 음식이 내 몸을 치유하는지 연구했습니다. 통풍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였다는 것을 깨달은 거죠. 그리고 저는 이 신호에 제대로 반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몸을 파괴하는 대신 제 몸을 재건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통풍약을 끊고도 통풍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제가 통풍의 진짜 원인이 요산이 아니라 염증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저는 더 이상 통풍의 나쁜 음식을 피하는 데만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 몸의 염증을 줄이는 음식을 찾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할까에서 무엇을 먹어야 할까로의 사고 전환이었고 그 작은 변화가 제 삶을 통째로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염증의 주범인 설탕, 밀가루, 그리고 가공식품을 거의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빵 냄새만 맡아도 괴로웠고 달콤한 음료수가 눈에 밟혔죠. 하지만 딸 결혼식에 기어서 갔던 그날의 서러움을 떠올리며 저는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신선한 채소와 건강한 지방으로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와 브로콜리, 콜리플라워를 듬뿍 먹었습니다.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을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켰습니다. 마치 제 몸속에 새싹을 심고 그 새싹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물과 햇볕을 주는 것 같았죠. 거의 매일 같이 마시던 술은 처음에는 금주를 하였지만 여섯 개월 이후에는 주 일 회 정도 소량 음주로 절제하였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매일 꾸준히 만보 걷기를 하고 주 삼 회 헬스장에서 일 시간 정도 근력 운동을 하였습니다. 너무 과격한 운동은 안 좋다고 하기에 무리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하려 했지요. 놀라운 변화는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되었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팔 킬로그램, 요산 수치가 구 점 이에서 육 점 팔로 줄었습니다. 발가락을 짓누르던 통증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늘 불안했던 마음이 이제는 괜찮아질 수 있다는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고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갔습니다. 통풍이 온 지 이 년 만에 저는 마침내 통풍약을 완전히 끊는 데 성공했습니다. 통풍약을 끊은 뒤에도 저는 꾸준히 제 식단을 지켰습니다. 통풍을 치료의 개념이 아닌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통풍은 제 삶의 걸림돌이 아닙니다. 저는 딸 부부와 함께 주말마다 등산을 다니고 마음껏 외식도 즐기면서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날의 아픔이 지금의 행복을 더 크게 만들어 주었죠. 통풍은 당신의 삶을 빼앗아가는 무시무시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몸이 건강하지 않다고 보내는 강력한 경고 신호일 뿐입니다. 저처럼 통풍의 굴레에 갇혀 희망을 잃어버린 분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통풍의 나쁜 음식을 피하는 수동적인 노력을 넘어 내 몸을 회복시키는 적극적인 노력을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이 방법을 통해 통풍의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당신에게도 분명 통할 것입니다. 더 이상 통풍 때문에 삶의 중요한 순간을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몸을 위한 재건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통풍 없는 삶, 충분히 가능합니다. 통풍 때문에 딸 결혼식에 기어서 갔던 그날의 서러움은 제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아픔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통풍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왔을까를 원망하는 대신 이 고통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풍은 평생 안고 가야 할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약에 의존하며 고통의 순간이 찾아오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죠. 하지만 저는 이제 당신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통풍, 이겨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요산 수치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물이 넘치는 욕조에서 바닥에 물만 닦아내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죠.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염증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입니다. 몸을 파괴하는 식습관을 버리고 몸을 회복시키는 건강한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의 통풍은 절대 불치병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통풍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분들에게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걸어온 이 길이 당신에게도 용기와 영감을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지금도 통풍의 극심한 통증 때문에 좌절하고 계신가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댓글을 통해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서로를 위로하고 희망을 나누며 용기를 얻어보세요. 부디 당신의 삶에서 통풍이 더 이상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냉장고에 있는 탄산음료와 가공식품을 버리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통풍 없는 삶, 분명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